넌 내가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떡할 거야?
친구들을 찾아줄 거야.
<laughs> 아, 바퀴 친구들?
아니 거기서 거기 적응해야지. <laughs>
평정심을 잘 유지하고 스트레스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
헤어져도 스트레스 영향을 크게 받지 않겠네.
어? 아니, 그건 아니겠지. 그럼 준기는 이별할 때마다 그럼 죽을 것 같았어? 그럼 뭐, 너도 강하네. <laughs> 저는요, 여러분 오늘 디올 팝업 스토어에 가요. <laughs> 오, 향 진짜 좋아. 인플루언서의 삶 쉽지 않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우씨, 헤드셋 안 가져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준기 만나러 가고 있어요. 오, 뭐야, 바람. 거의 뭐 태풍 아니냐며. 저희가 어제 900일이었는데 제가 어제 약속이 갑자기 있어가지고 준기를 못 만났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남산으로 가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정신이 하나도 없네. <laughs> 아니, 너 머리가 왜 그래?
아, 잘랐어.
진짜로?
아니.
아, 깜짝이야. 아, 난 뭐, 아니, 난 분명히 널 본 것 같은데 머리가 다른 거야. 너 지금 머리 스타일 되게 희한해. 여기만 머리가 이렇게 있어.
아, 그래? 그건 몰랐어.
반가워.
다 있지.
오늘 첫 번째 메뉴는
어, 배고파 죽겠어.
남산 돈까스야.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해.
진짜로?
<laughs> 아니야.
아, 진짜야?
아니야, 별로.
원조래, 원조. 너 남산 돈까스 먹어봤어?
아니, 나 남산에 처음 와.
아, 진짜로?
근데 명동에 남산이 있어?
아, 가깝지. 인사해줄 수 있어? 오, 오늘은 인사해주네. <laughs> 오늘은 살인 예고 안 하고 <laughs> 인사해주네. 깔딱고개야, 깔딱고개.
아, 저기야?
우리 저희 미나미야마 가려고. 저희가 짬뽕 라면이랑 돈까스가. <laughs> 여기에요. 미나미야마. 여기도 줄 서네?
내가 쏠까?
그래? 맛있겠다. 내가 썰.
바로 자격정지.
바로 박살. 많이 매운가? 옛날 그 경양식 돈까스 맛. 이런 게 가끔 땡길 때가 있어.
안녕하세요. 촬영 이어서 결국에 <laughs> 남산을 걷게 됐네.
근데 왔던 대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어디로 넘어가는 거야?
이게 좀 이렇게 산책 코스를 지나서 있더라고, 그게. 아, 우리도 그거 한번 해보자. 넌 내가 바퀴벌레를 변하면 어떡할 거야?
친구들을 찾아줄 거야.
<laughs> 아, 바퀴 친구들?
아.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 그럼 너가 키워?
아니 거기서 거기 적응해야지. <laughs> 아니 누나가 바퀴벌레를 변해서 누나가 그 기억을 가지고 바퀴벌레가 된 거야?
아, 진짜? 응.
아니, 아니면 그냥
너와의 기억을? 아, 너와의 기억이 없으면 그냥 버리겠다는 거네?
아니 더 걔의 행복을 찾아줘야지. 그 바퀴벌레.
난 기억이 있어.
어?
난 기억이 있어.
아 그러면 이제 잘 키워야지.
나를?
어.
바퀴벌레를?
그랑핸드도 같이 가지고.
<laughs> 이렇게 돼? 아, 진짜. <clears throat> 아니, 내가 어떤 쇼츠에서 봤는데 어떤 <laughs> 여자가 자기야, 내가 <laughs> 바퀴벌레로 변하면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남자가 뭐라는지 알아? F 킬라! 이러는데 진짜 개웃긴 거야. <laughs> 아, 힘들어. 준기는 김삼순을 모른대요, 여러분. 와. 이 세대 차이 어떡할 거야? 이 체력 차이는 어떻게 할 거야? 어우. 안녕하세요. 아, 좋아. 엄청 시원해, 향이. 뭔가 여름에 어울리는 향 아니야?
오이향.
어? <laughs>
맞지?
어, 비슷해.
누나 싫어하는 향은 아니야.
맛있으니까 사람이 많긴 하겠는데 그냥 딴 데 갈까?
아, 커피가 맛있대?
어, 여기 커피랑 디저트가 되게 맛있다고 해서 온 거긴 해. 근데 자리가 되게 불편해 보이긴 하네.
나는 이 사람들이 다 앉으면 저거에 다 사라질 것 같아.
그래? 가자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갑자기 엄청 힙한 엘리베이터에서 등장했어. 이야.
이런 레퍼런스를 엄청 많이 찾았었는데.
너 되게 멋있게 나왔었어 방금. 귀여워. 셀카 찍었어요.
잘했어요. 카메라 치워.
싫어.
야, 무슨 기자야?
왜 넌 안 찍었으면 좋겠어?
나 못생겼어.
왜 너한테 자꾸 못생겼다 그래?
내 얼굴 자신이 없어.
왜 자신이 없어? 네가 자신 없을 게 뭐가 있어? 준기는 E잖아, E.
E랑 I는 이제 나는 <laughs> 안 치기로 했어. E의 개수에 따라서 이 외향성과 내향성을 나눠야 돼.
아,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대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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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F, J요. 약간 이런.
내가 이렇게 안 친할 때는 오히려 난 진짜 누구보다 말이 없어. 내가 적응하지 못한 환경에서.
난 네가 말 없는 걸 본 적이 없어, 근데.
아, 그래?
내가 너랑 친구일 때도 있었잖아. 근데 그때도 난 네가 말 없는 걸 본 적이 없어. <laughs> 너는 그냥 누구보다 이 나이라서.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 데 할애한다.
너, 어.
나?
뭐가 나왔나요?
나 E가 I로 바뀌어 있어.
헉, 진짜로? 어머, 대박이다. 보여줘. 헉, 어머.
봐봐, 내가 E가 I로 바뀌어간다 했잖아.
봐봐, 퍼센테이지 나오잖아. 봐봐, 너 퍼센테이지 몇이야? 아, 근데 별로 차이 많이 안 나네.
내향형.
다른 사람이 울고 <laughs> 있는 모습을 볼 때 나도 울고 싶어져요. 완전 동의했어요.
네.
헉, 뭐야? 와.
바뀌었어?
아니, 똑같아. 난 내향이 68%야. 감정형 74. <laughs> 이상적인 사고 불가능. <laughs> 평정심을 잘 유지하고 스트레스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
헤어져도 스트레스 영향을 크게 받지 않겠네.
어? 아니, 그건 아니겠지.
아니, 지금까지 이별 스트레스로 심하게 알아본 적 있어?
없어.
봐봐. 스트레스에 강하지.
아니, 스트레스 안 받는다는 건 아니야. 야, 그럼 준기는 이별할 때마다 그럼 죽을 것 같았어?
아니?
그럼 뭐, 너도 강하네. <laughs> 왜 갑자기 딴짓해?
아니, 죽을 것 같았어까지는 없지. 아, 그래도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던데? 나는? 그러니까 아, 내가 정뚝떨해서 막 그렇게 된 거고 막 이렇게 생각했어도 그냥 아니면 되게 짧게 만났던 사람이든 그 스트레스는 되게 컸어.
힘들었어. 죽을 것 같고 막.
죽을 것 같을까지는 아니야.
삶을 포기하고 싶고.
근데 이제 나는 누나랑 지금까지 제일 오래 만났잖아. 그래서 그게 가늠이 안 돼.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지.
어,
하긴 그 조그만한 연애들도 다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갈까?
<laughs>
그리고 나는 한 일주일 동안 밥을 안 먹었어.
밥만 잘 먹더라가 너한테 해당이 안 되는 노예였네.
나는 누나랑 헤어지면 굶어 죽지 않을까?
<laughs> 아사.
영양실조 하지 않을까?
아, 그렇구나. 준기가 헤어지면은 좀 밥도 못 먹고 그런 스타일이구나.
챙겨줘.
어? 너가 뭐 누구랑 헤어지면 내가 챙겨줘야 돼?
어, 누나랑 딱 헤어지면은
밥이라도 챙겨줘? 불닭볶음면 해줘? 알겠어. 친구가 옥수수를 줘가지고 이거 발아 시켜서 줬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씩 키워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얘네가 이제 자라면서 이게 서로 꽃가루를 주고받아서 수정을 해서 이렇게 좀 좁게 심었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큰다 싶으면 아무래도 이제 화분을 더 키워줘야겠죠? 귀엽게 세 개를 이렇게 키우고 있고, 원래는 완전 저희 집 앞에 놔두는데 여기 햇빛이 잘 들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데려다 놨어요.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에요. <laughs> 저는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밖에 나갔다 올 일이 있어서 낮에 나갔다 왔고 그래서 낮잠을 잤어요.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원래 집에 삼겹살이 하나 있었거든요. 매운 양념된 삼겹살이 있었는데 그거를 아 먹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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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계속 타이밍이 없는 거예요. 아 오늘은 진짜 먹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오늘 그걸 딱 꺼냈는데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메뉴를 변경했는데 오늘 저녁 뭐 먹을 거냐면 불그리, 불닭볶음면이랑 너구리를 섞어 먹는 건데 저희 집에 항상 있는 라면이 불닭볶음면이랑 너구리거든요. 근데 저는 앵그리 너구리를 먹어가지고 이거 두 개를 섞을 건데 진짜 엄청 매울 것 같기는 해요. 제 최애 라면 두 개의 맛이 딱 같이 나요. 엄청 맛있다. 와, 근데 엄청 맵다. 너구리도 앵그리 너구리잖아요. 그래서 아마 더 매운 것 같아요. 저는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지금. 마루 더울까봐 사준 냉수 매트? 그거 지금 제가 깔고 앉아있고 메이크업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저는요, 여러분 오늘 디올 팝업 스토어에 가요. 제가 편집을 맡고 있는 뷰티 유튜버 분이 계세요. 그 친구와 팝업 스토어에 가기로 했어요. <laughs> 그 친구가 초대를 받은 거고 이렇게 사진을 찍어야 된다 그래서 혹시 가실 수 있으세요? 이래가지고 이제 저도 그러면은 브이로그 살짝 <laughs> 찍어도 될까요? 그랬더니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가서 브이로그 찍기로 했고 그 친구도 이제 브이로그 찍겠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가지기로 했고 그 친구가 정말 예뻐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진짜. 메이크업도 잘하는데 얼굴도 맛집인 그런 채널이어가지고 벌써 땀이 나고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 아씨. 여러분 저 머리 풀르고 이렇게 짜란 이런 느낌으로 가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머리 묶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어. 더위를 이길 자신이 없어, 나는 그냥. 너무 떨리는데? 왜냐면 이 사전 정보가 일절 없어요. <laughs> 아시다시피 J이다 보니까 식당 하나, 심지어 그냥 패스트푸드점 하나를 가더라도 좌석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거 사전에 좀 이렇게 미리 알아보고 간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지금 사전 정보가 전혀 없는 행사다 보니까 2시간 뒤에 제가 어떤 걸 보고 있을지 모르는 상태거든요, 지금. 짜잔! 어때요, 여러분? 뒤에서 보면은 <laughs> 얼굴에 앰플만 뿌려주면 끝! 이거 제가 제주도 갔을 때 get ready 할 때 소개해드렸었는데 <laughs> 카드가 날라가가지고 여러분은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모공 앰플인데 이거 저번 계절부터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약간 제품의 단점과 장점이 되게 확실해요. 제품력은 좋아서 계속 잘 쓰고 있는데 이 분사력이라던가 이런 게 진짜 최악이에요. 미스트가 아니라 누가 내 얼굴에 약간 침 뱉는 느낌으로 그렇고 여기를 막는 그 뚜껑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 예쁘고 제품력도 좋아서 자꾸 손은 가지만 분사력이나 위생적인 부분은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여러분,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lack and white 이렇게 했고 그리고 롱 스커트 입었어요. 그리고 구두 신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나 구두 못 신을 것 같아서 그냥 운동화 <laughs> 신으려고요. 안녕. 흰색이랑 핑크가 드레스 코드라 그래가지고 가서 옷을 사서 갈아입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여러분 보세요. 진짜 이쁜, 진짜. <laughs> 야, 오늘 너무 예쁘다.
급하게 옷을 사버렸어요.
아, 진짜 옷을 지금 산 거예요?
제 선물이에요.
헉, 진짜? 뭐가 이렇게 많아요?
주려고 모아놨던 것들 몇 번 한 번에 다 가져와 버려요.
진짜로? 뭐가 되게 많은데? 막 화장품도 있고 그런데?
그리고 옷은 의도치 않은 선물.
뭐야?
드레스 코드가 화이트라고 해갖고. 아, 이거 그거예요?
이게 오즈모 포켓인가?
응.
이거 보이세요? <laughs> 너무 조그매갖고.
아니, 어떻게 나온지 몰라. 어디? 오. 내가 학고 유튜버지만 <laughs> 장비는 좀 있다고. 아, 미리 알았으면 입고 왔을 텐데. 이런 크롭 집에 있는데.
아, 이쁘다. 진짜? 이거 진짜 잘 어울려요.
진짜 다행이다.
너무, 너무 예쁜데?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좀 미술하는 사람 같아.
응. 안녕하세요.
저희 편집자님이에요.
네, 저는 얼굴 맛집. <laughs> 매일 유튜브 편집을 맡고 있습니다. 내가 아마도 매일 유튜브 그 시청자 중에 지갑 제일 많이 털린 사람 아닐까? <laughs>
그래도 조금 챙겨봤어요.
효소 얘기할 때 있었잖아요.
아, 효소만 먹고 왔어요.
우리 아빠가 내가 아빠 편집을 하니까 송민 씨 거 막 봐요, 아빠가 유튜브를. 그래서 내가 아빠랑 이제 통화를 하면서 아, 나 요번에 유튜브에 나온 그 효소 너무 갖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빠가 아빠 샀어.
수성로인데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연무장길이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원수가?
이 공간의 향이 너무 좋다. 여러분 너무 고급스러워요. 너무 신기하고. 나는 미스 디올의 반려동물이에요. 귀여워.
인플루언서의 삶 쉽지 않네. <laughs>
오, 향 진짜 좋아.
완전 hot place라서 웨이팅이 진짜 길어요. 우리 송민이는 극한의 효율충이라서요. <laughs> 그 와중에 사진 select 중.
시간을 단 1도 허투루 쓸 수 없어.
와, 저희는 이런 카페에 왔어요. 그래서 포카치아랑 이런 거 시켰어. 바로 보정 들어가신 거예요?
네, 지금 사진 select 중이에요.
아, select 중이세요? 네.
아직입니다.
네.
이러려고 성수동에 왔지요.
아메리카노 촉촉했어?
아니요.
촉촉해. 너무 귀여운 곳에 들어왔어요. 이거 샀어. 아니, 이거 파스타 너무 귀여워. 하트 모양이야. 어떡해? 사야 돼.
파스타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라고 하면서 정말 잘 먹을 듯.
근데 진짜 잘 먹을 자신 있어서. <laughs> 진짜 갑자기 들어온 <laughs> 분식집.
가뿐식.
진짜. 맛있어? 그 정도야? 진짜 맛있어. 완전 얼떨결에 제대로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진짜 맛집이다.
맛있어.
저기요.
여러분, <laughs> 집에 왔어요. 디올 뷰티 팝업 스토어, 이제 5월 5일부터 시작하는 팝업 스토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시를 미리 가게 돼서, 와, 근데 생각보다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밤부터 비가 많이 온대요. 그래서 비 오기 직전에 그 더운 공기 있죠. 그게 오늘 장난 아니었어요. 송민이가 이렇게 제주도 갔다 와서 선물 사놨어요, 이거 사놨어요 막 이렇게 했는데 항상 이제 만날 기회가 없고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 선물을 하나하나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갖다 준 거예요, 오늘.
이런 제주도에서 <laughs> 산 귀여운 선물이랑 이거 송민이 유튜브 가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송민이가 지금 이너 뷰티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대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제품들로 내돈내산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테스트 해보고 좋은 제품들을 이렇게 줬거든요. 이너 뷰티에도 관심이 되게 많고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에도 되게 진심인 유튜버라서 그 컨텐츠가 이제 올라가면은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셀럽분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저는 되게 신기하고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미스디올 요 전시회가 저는 되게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사진 찍을 수 있는 예쁜 포토존도 되게 많고 인생샷 남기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6월 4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네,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그 인천에 갈 거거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